음, 하루에 다섯 시간. 총 열, 열다섯 시간.
일단 침대도 안
저는 아이 약간
근데 N들은요, 암시적이고 비유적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사 점은 하지 마시고요. 헬스하고
아니, 귀를, 귀를 잘 못 쳤던 거 아니야?
아, 내비 들어갔네.
내비 들어갔어? 또 챙겨갈 뻔했다.
나 라이프 좋아서
어, 어, 맞아요.
와.
그, 그, 기, 나, 야, 너, 여, 초, 유, 야, 야, 요, 야, 너, 코, 타, 셔, 퍼, 큐, 유, 혀, 도, 다, 여, 표, 두, 뭐, 표, 즈, 휴, 야, 큐, 며, 마, 켜, 초.
아, 나 못하겠다. 이게 안 돼. 이거 다시 이렇게.
노동법 주제로 저랑 같이 대화하는 제가 일반적으로 강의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질문을 좀 많이 드릴 거예요.
빨리 제출하실수록 점수가 높게.
다음 좀 맞는 내용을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폰에 다 나옵니다. 네. 일하기로 약속한 일은 말로 계약 체결하면 효력이 없다.
이진남 선생님 누구실까요 혹시? 아, 예, 좋습니다. 이거 정답은요. 안 정했으면 무급. X. X. 정답 X.
어이가 없네.
어, 뭐야? 뭐야? 이 숫자 뭐죠 이거?
좋습니다. 이 번 하신 분 한번 들어주시죠.
뭔데, 뭔데? <laughs> 뭐야?
나도 아 너무 싫은데 이러다가
자개, 장롱.
좋지? 어, 아, 나 장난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저, 저분이 말씀하신 거지. 친구, 친구 아니에요? 네.
좀 펴세요.
네.
아, 잠깐만. 너무 너무 죄송한데 한번 얼굴 가리고 한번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혹시
네. <laughs> 재미있는 오늘만 생각해서 나중에 만족도 써주세요.
그죠? 자신만의 신체 색상이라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자기가 고유에 가지고 있는 피부색. 자, 이 피부색도 사실 case by case죠.
조금 달라지는 게 느껴지세요? 네, 어떠신 것 같아요?
이게 더 잘.
잘 어울리는 것 같으세요?
음.
편안해지는 거, 그러니까 혈색이 좀 잘 도는 거와 창백해지는 걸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쵸, 잡티라든지 그 다음에 인중의 체모라든지 네, 그런 색깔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하관이 주로 바뀌시는 분이에요. 음, 그쵸? 그래서 코 밑으로 해서 양쪽에 그쵸, 이렇게 볼 차이 그리고 인중에 있는 그쵸, 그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음, 편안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올렸을 때는 수염 부분이 조금 더 까매 보이고요. 인중 요렇게. 네, 이렇게 웜으로 나오신 분들은 어떤 걸 사용하셔야 될까요? 네, 아이보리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입고 계시는 그죠, 케이프 네, 정도의 색깔이나 크림색 정도로 올려주시는 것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데, 이분이 이걸로 넘어가면은 이제 굉장히 소재나 이런 것들이 싸구려틱해 보이면서 그죠, 좀 얼굴과 많이 대조되는 현상을 일으킵니다. 자,
왜냐하면 진짜 뽑아야 될 사람을 아, 검은색 정장 아니라 남색 정장 입었으니까 떨어뜨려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네, 기본적으로 네네.
마지막 시간에는 저희가 그 부루마블 보드게임인데 어, 조별로 해가지고 어, 한번 다 볼 거고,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지루할 수 있어요. 너희들 아파트 너무 값이 오르는데 너네들 대출 규제, 뭐 세금 규제 딱 눌러버리는 공유를 드릴게요.
유튜브 올릴 거예요?
어?
보유 주식.
카드 수 곱하기 만 원을 은행에 지급했어요.
오만 원?
네. 어, 돈이 좀 벌.
오, 어머, 비행기를 타고 월급 배당으로 날아가.
오.
여기까지 다시.
어, 아싸.
오.
백만 원. 백만 원? 좋겠다.
오.
Oh my god.
오만 원.
오만 원인데 몇이 나왔죠? 사였나요?
이십만 원이요?
네, 잘했던 것 같아요.
어, 사, 오, 이십. 안녕.
아, 주가 상승해서 다 나왔어. 아, 벗어나긴 했는데.
드디어 월세를 내시기에요. 삼만 원씩.
칠백사십.
그리고 오십삼 번, 삼십칠 번부터 오십삼 번까지의 합을 해서 각각 세 문항에 나눠서
이거 체크할 수가 없어.
어머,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나무. 난 원래. 응?
돌고래, 돌고래.
오이, 돌고래.
잘 안 섞인 것 같은데.
대가야, 대가. 이죠.
짜증.
짜증! 어, 짜증.
이 점?
짜증.
삼 점.
삼 점. 삼 점. 이죠, 이죠. 학업. 학업. 회사. 회사.
하라라라.
아, 조사 나와야 돼. 조사.
인간관계. 아, 병원.
병원. 아.
아, 운동, 운동, 이 점, 이 점.
어떡해. 고정.
끝, 끝, 끝. 체중, 점수. 네. 합계 내주세요. 체중, 체중. 몇 점? 오십삼. 오십삼. 우리 오십삼보다 높다. 아. 사십이 점.